안녕하세요, 이스톤입니다. 네, 오늘은 특전부사관 이백삼십오 기 입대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집결 장소인 백마대 체육관 앞에서 영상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 이상하게 역시 군부대 입대한 날에는 날씨가 많이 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많이 춥죠? 어? 안녕하세요. 아, 축하드려요. <laughs> 어때요? 기분 어때요? 긴장돼요? 뭐 열심히 준비하셨잖아요. 잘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힘내세요. <laughs> 인사해줘서 고마워요. <laughs> 네, 우리 같이 준비하시는 분들 만났어요. 우리 상담했던 친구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입대한 날인데 어, 다들 다치지 않고 열시, 어, 임관하는 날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입대하는 영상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지품을 검사. 아유, 축하합니다. <laughs> 축하해.
네, 감사합니다.
어. 아, 소감 한 말씀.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게 다야?
<laughs> 모르겠어요.
어? 잘 버틸 수 있겠어?
네.
어? 잘 버텨?
네.
알았어. 고생했어.
형들 안 했어요?
아니야, 지금 이제 네가 처음이야. 나 다른 애들 못 봤어 아직. 네. 어, 안녕하세요. <laughs> 나 이종선이라고 합니다. 네. 네. 열심히 잘할 겁니다. 아버님, 어떻게 아들이 입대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그러게 큰아들 이제 제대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우리 작은 아들까지 이제 또 군대를 보내서 마음이 좀 착잡하면서 그런 거 그렇습니다.
아,
우리 준원이 열심히 잘하고 믿고 있겠습니다.
네.
우리 준원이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자친구분 쑥스러움이 많으신 것 같은데 우리 남자친구 입대하는데 어때요? 딴 남자 만날 거죠? 아니에요? 괜찮아요. 몰래 만나도 괜찮아.
아니요, 안 만나요.
아니, 안 나요? 모르는데 얘가? 네. 우리 남자친구 입대하는데 기분이 어때요?
슬, 슬퍼요.
슬퍼요? 기다릴 겁니까?
네.
아, 우리 준원이 잘할 것 같아요? 잘 버틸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 그럼 우리 준원이한테 한마디만.
사랑해.
아, 이런 거 원한 거 아닌데. 이런 그림 아닌데. <laughs> 후보생, 지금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죽고 싶습니다.
죽고 싶습니까?
네.
안에 들어가면 죽여줍니다.
아, 죽겠습니다 그냥.
아, 그래 죽을 것 같아요?
죽으러 가겠습니다.
네. 나올 겁니까?
나오진 않겠습니다.
나오진 않을 거지? 열심히 잘 버텨라. 어. 아, 우리 이주영 고무생 입대하는데 우리 누나분 심경은 어때요?
아, 말해.
슬퍼요? 네. 동생 입대하는데 뭐가 슬퍼요? 맨날 싸우지 않았어요?
저희는 사이좋게 지냈어요.
너희 살기 전에서. 아, 우리 주영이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요.
아, 확실합니까?
확실해요?
네.
그러면 우리 우리 주영이한테 하고 싶은 말 있다면 한마디만 해주세요.
주영아, 중간에 나오면 안 되고.
<laughs>
어제 말했지?
나오지만 말고. 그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열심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찬 후보생. 아, 입대 축하합니다. 어, 우리 지금 소감 한 말씀.
예. 소감이요.
예.
힘듭니다.
뭐가 힘들어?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왜 힘들어?
아, 너무 답답해요, 가기 전에.
그냥 가슴이 답답해?
네.
너무 오래 너무 준비해서 그래.
네, 그렇습니다.
너무 오래 준비해가지고. 아무튼 열심히 잘 버틸 수 있지?
네, 그렇습니다.
어. 앞으로 준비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 한다면?
들어와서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나 잘해. <laughs> 아, 우리 인터뷰 한번 부탁드릴게요. 우리 친구 입대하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laughs> 아, 이거면 끝인 거죠? 아, 그럼요. 어머님은 기분이 어떠십니까?
힘나고 잘하고
잘하고 왔으면 좋겠어요. 안 다치고.
네, 그렇죠.
예.
중도 퇴소만 하면
아, 퇴소하면 안 돼요?
안 되죠.
아, 무조건 버텨야 됩니까?
네, 그렇죠.
아, 그런가요? <laughs> 그럼 우리 찬욱이한테 딱 한마디만 한다면?
파이팅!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우리 둘 합격자들 모임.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 <laughs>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예, 아버지 안녕하세요.
주영이는 가족들이랑.
아, 지금 가족 된다고?
우리 동생 잘 했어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입대하시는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네.
아유, 원장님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요, 뭐 저 별로 한 거 없습니다. 동주가 열심히 했죠.
일부러 이렇게 오셨구나.
네, 아주 매기수마다 항상 와서. 예.
찬욱이 형.
동주 잘할 겁니다. 네, 열심히 해야죠. 나오 만약에 전화 와서 엄마 힘들어, 아빠 힘들어라고 하면은 어, 쪽팔리게 나오지 말라고 그렇게 한마디 좀 해주세요. 예. 충분히 버틸 수 있는데, 예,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예.
왜 이렇게 조용해?
그러니까요. 어, 어머니, 어머니 벌써 오시면 안 되는데? 예, 벌써 오시면 안 돼요.
아니야, 원장님이죠.
아, 아니요. <laughs> 아, 네, 네. 친구 아니고요. 네, 제가 열 몇 살 많아요.
아, 잠깐만.
<laughs>